복사해서 나눠주는 것이 아니고 지금 교수님들 손에 떨어졌어요? 안 떨어졌어요? 교수님들 스마트폰에 즉시 떨어져서 이제 토론의 수업, 본인별 토의, 개인의 콘텐츠를 자기 주도적으로 보게끔도 해주고 필요한 자료를 어떻게 돼요? 다운로드 받아갈 수 있게끔 하는 거예요. 네. 여기에 발표 자료가 있고요. 이 발표 자료에 수업은 시끄러워야 됩니다. 수업은 시장바닥 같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유대인의 교실은 시장바닥인데 한국의 교실은 고요 속의 정적일까요? 이제 교수의 이야기 그만하고요. 이 무한한 우리 애들의 생각을 시장바닥같이 끄집어내는 수업이 2학기 시끄러운 나의 교실이 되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에 심플러가 뭔지, 네. 혹시 2학기에 내 수업 플립드러닝으로 해보실 생각 어떠신가요? 10,000원짜리 영화 한 편이라도 우리는 소문을 듣고 재밌다는 이야기를 듣고 가거든요. 근데 500만 원이라고 하는 이 어마어마한 돈을 대학에 투자하고요. 1주차의 강의 스토리 정도 지나고 2주차, 3주차부터는 본 콘텐츠에 대한 자세한 설명 없이 막 들어갑니다. 어떻게 생각하신가요? 최소한 다음 주 수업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되어지는지에 대한 줄거리를 보내고 그 줄거리에 대한 질문을 사전에 온라인으로 받고 그 질문을 수업에 가서 집단지성의 토론으로 풀어보는 거, 교실이 시끄럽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신가요? 교실이 시끄럽다고 하는 거예요. 2학기에 최소한 교수 잘하면 이제 학교에서 시켜서 하는 것이 아니고요. 최소한 짤강 정도는 만들어서 다음 주 수업이 어떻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이러한 메시지 정도를 보내고, 그리고 그 메시지를 통해서 얘들이 질문, 그 질문을 풀어주는 수업이 2학기 수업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여기에 혹시 2학기 수업의 자료를 여기에다 올려놓고 여기에 URL을 얘들의 소통의 플랫폼에다가 URL을 주면 얘들은 여기 타고 들어와서 2주차의 수업을 어떻게 진행되어지는지 사전 프레젠테이션 해보고 참여도를 높일 수 있지 않을까요? 이게 2학기에 우리 영산대학의 교수님들 최소한 나의 수업의 줄거리는 좀 보내야 되겠다. 이 생각도 오늘 이 자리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기에 이제 수업이 끝났다라고 한다면, 더 이상 자료가 필요하지 않다라고 한다면 여기에서 체크하고요.
풀어주면 자료가 이제 더 이상 공개가 되고 있지 않죠? 또 하나요. 플로우는 뭘까요? 우리 교수님들, 제가 잠깐 30분 동안 우리 교수님들하고 소통하고 있는데요. 저의 이 연결의 수업에 대한 코멘트 간단하게 하나씩 해주시죠. 좋으면 좋다, 나쁘면 나쁘다요. 지금까지 우리의 수업은요, 질문 있나요? 질문의 타이밍이 뒤에가 있습니다. 안 됩니다. 질문의 타이밍을 어디로요? 수업 전으로요. 수업 전으로 끌고 와서요. 수업 종료 시점에도 답이 아닌 질문의 영역이 더욱더 확장되는 수업이 2학기 내내 제공되기를 바랍니다. 예, 여기에 한 말씀 해주실까요? 네. 교수님들이 50명 학생, 100명의 학생의 모든 학생들이 오늘 수업에 대한 피드백에 질문을 올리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의 수업의 방법은 소수 몇 명의 질문 받고요. 끝나는 종료 시점에서 그냥 2학기 끝나는데 사실 두세 명의 질문 받고 끝내는 것이 아니고요. 모든 학생들의 질문을 다 풀어줘야 그날 수업이 완전 학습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여기에 보십시오. 지금 박나훈 교수님부터 몇 분의 18분의 교수님이 지금 7분이 쓰고 있는데요. 마지막 부분에 같이 공유하는 거예요. 이게 집단지성의 수업 아닐까요? 내 자신의 질문도 중요하지만 다른 학생의 질문을 봄으로 인해서 수업에서의 학습의 확장성이에요. 이게 질문의 영역을 키워주는 4차 산업이라고 하는 무한한 상상력이 2학기 교실에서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예, 여기에 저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는데요. 예, 이게 마지막 학습 요점 정리 코너도 될까요, 안 될까요? 그리고 수업 평가로도 될까요, 안 될까요? 교수님들 강의 평가는 언제 받고 계신가요? 저는 매 시간 받습니다. 강의 평가를 매 시간 받고요. 그날에서의 혹시 아쉬운 부분을 즉시 그 다음 주나 다시 온라인으로 해결합니다. 왜? 1학기 끝난 다음에 받은 강의 평가는 아쉽지만 이미 얘들은 가버리고 없습니다. 이제 좀 더 아쉽지만 그때그때 해결할 수 있는 이 소통의 방법이 이러한 스마트 디바이스의 연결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예를 들어서 질문 코너로 받고요. 질문 코너로 받고 같이 질문의 영역을 봅니다. 교수님들, 다른 8분의 교수님들이 어떤 글을 쓰신지 같이 공유돼요, 안 돼요? 내 혼자의 지식의 이 범위도 좋지만 저는 이렇게 쭉 보고요. 어떻게 할까요? 오늘 너무 좋은 질문입니다. 이 부분은 집에 가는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하고 질문으로 끝냅니다. 어떻게 생각한가요? 집에 가는 애들에게 영상으로 보낸다. 어떻게 생각한가요?
저의 모든 수업은 반드시 플립드러닝으로 먼저 보냅니다. 그리고 뒤에 레코딩 하듯이 본 수업을 다시 레코딩합니다. 왜? 본 수업도 그날 얘들에게 URL을 보내줍니다. 예. 학교에서 장비를 대주냐고요? 아니에요. 제가 다 사적으로 내 교실의 풍성함을 위해서 스스로 다 준비하는 것들입니다. 예, 이렇게 하고 오늘 집에 가는 애들에게 이 50명의 질문의 영역을 영상으로 보내기로 했기 때문에 그대로 질문의 영역만 같이 확인하고요. 연구실로 와서요. 콘텐츠를 만듭니다. 여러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 캡처 프로그램을 열어서요. 열어서 레코딩 하고자 하는 범위에 맞춰놓고요. 이게 뭐가 있죠? 녹화 버튼. 네, 우리 영산대 교수님들이 저에게 준 현재 코멘트, 예, 차분한 메시지부터 쭉 말씀하시는데요. 우리 학생들 수업으로 돌려서 우리 50명의 학생들 오늘 질문 다 답변했고요. 너무나 좋은 질문, 이 질문 가지고 제가 지금 풀이하고 있고요. 혹시 이 부분도 이해가 안 된 부분이 있다면 다시 문자를 주면 다음 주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참여 너무 감사하고요. 집에 잘 들어가기 바랍니다. 중지하면 영상이 만들어졌어요. 이제 학교의 교수학습 환경을 이야기하기 전에 교수자로서의 콘텐츠를 만드는 부분에서는 스마트하게 우리 앞에 와 있습니다. 예. 한번 열어볼까요? 우리 영산대 교수님들이 저에게 준 현재 코멘트, 예, 차분한 메시지부터 쭉 말씀하시는데요. 이걸 오늘 우리 학생들에게 보낸다고 했기 때문에 요 영상의 콘텐츠를 어디로 보내야 될까요? 당연히 유튜브에 올려야 되겠죠? 유튜브에. 저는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유튜브에 만개라고 하는 콘텐츠를 올리고 있는데요. 유튜브라고 하는 부분이 없었다면 제가 개인 소장한다고 한다면 몇 테라바이트도 어렵겠지만 그 몇 테라바이트 속에 있는 콘텐츠를 찾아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 직접 올려보겠습니다.
네. 위에 카메라 누르고요. 동영상 업로드. 올릴 때 조심해야 될 게 뭘까요? 이 영상을 공개할 거냐, 미등록할 거냐, 비공개할 거냐. 비공개는 누구도 못 보고요. 미등록은 주소를 받은 학생만 보는 겁니다. 쌤이라고 보면 되겠죠? 공개는 누구나 보는 거고요. 여기에 미등록으로 선택하고 좀 전에 스크린 캡처해서 만들었던 영상이요. 네. 선택하면 글로벌 마켓에 저의 콘텐츠가 공개 여부에 따라서 세상에 나갑니다. 여기에 업로드 해놓고 어떻게 되죠? 이 콘텐츠의 주소 URL을 학생들하고 소통하는 소통의 SNS 플랫폼에 URL을 붙여주면 집에 가면서 교수자의 오늘 수업의 질문의 콘텐츠의 영상을 50명 학생이 다 URL로 받고 있지 않을까요? 보고 난 다음에 제가 뭐라고 얘기할까요? 시청한 다음에 자신의 코멘트를 올려주십시오. 다시 역으로 또 물어봅니다. 여쭙니다. 왜요? 시청하게 하고요. 거기에 코멘트를 또 50명의 학생들이 다른 학생의 코멘트를 보면서 어떻게 될까요? 더욱더 질문의 확장성이 수업의 질하고 같이 옮겨간다고 하는 거예요. 여기에 직접 올라가 있고요. 여기에 메타데이터를 영문으로 다 돌린다고 한다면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세상의 확장성입니다. 열고요. 우리 영산대 교수님들이 저에게 준 이걸 이제 우리 애들에게 보내기로 했지 않습니까? 보내는 것은 밑에 공유라고 하는 걸 누르면 공유의 URL이 자동 카피가 됩니다. 이 부분을 혹시 교수님들, 학생들하고의 소통의 플랫폼을 어떻게 쓰고 있죠? 카카오톡이나 밴드는 SNS로 하시고요. 학습의 장으로는 클래스팅이라고 하는 플랫폼이 참으로 좋은 게 하나 있습니다. 클래스팅이라고 하는 이 플랫폼 무료고요. 한 학기 1년 동안 학습자들과의 소통했던 모든 부분의 DB가 성적 처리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여기에 DB가 다 모아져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저희 대학이 예전에 신흥전문대학이 있을 때부터 진행되어지는 이 DB가 여기 다 모아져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신한대학으로 와서 현재 진행하는 반, 여기에 학급 구성원 66명이 여기에 연결되어 있고요. 여기 게시글에 좀 전에 유튜브에 올렸던 URL을 붙여놓고 제가 여기서 글쓰기만 누르면 지금 66명의 학생한테 동시에 시청권을 줄 수 있나요, 없나요?
그리고 이 시청한 다음에 코멘트 해주세요. 그리고 이해 안 된 거 질문 올려주세요. 이 부분이 다음 주 수업으로 연결되어져야 되지 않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신가요? 이러한 학습자들의 현재 수업에서의 상황을 SNS로의 온라인으로 연결시켜서요. 다음 주 수업, 다음 주 수업을 더욱더 풍성하게 풀고 갈 수 있는 세상이 스마트라고 하는 세상이 우리 앞에 와 있습니다. 네, 여기는 클래스팅인데요. 클래스팅은 누구나 가입해서 무료로